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다 함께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 어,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일들 뒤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이 믿는 또 신이라든지 또 영이라든지 이런 것을 또 믿게 되니까 어, 연초만 되면은 다들 이제 미아리로 찾아가죠. 어, 영적인 것을 또 그렇게 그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그 모든 것의 주관자로 우리는 믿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 아담 스미스라고 경제 관련된 책 중에서 국부론이라는 아주 엄청난 책, 저도 지금 몇 달째 보고 있는데 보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하, 진짜 이렇게 재미없는 책을 왜 썼을까 하면서 읽고 있어요. 왜 그 책을 읽냐면 제가 몇 년 전에 계획한 게 있어요. 그 시카고 대학에서 백 권의 책을 선정을 했는데 그걸 다 읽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읽다 보니까 그 책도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열심히 읽는데 재미가 되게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 책이 난 경제학 책인 줄 알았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사람이 경제학을 학자가 아니라 자기는 도덕 철학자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그리고 이 세상의 그런 원리들을 마치 자연의 원리를 관찰하듯이 이렇게 인간의 원리도 그렇게 관찰하여서 쓴 책이라고 이렇게 표, 그, 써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이제 자세히 보게 됐는데, 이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서 아무리 이 책을 안 읽어봤던 사람도 잘 아는 뭐라고 그럴까, 문구가 하나 있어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이 세상의 시장 원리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을 한다, 그렇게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더 자세히 보니까 이 보이지 않는 손은 자연의 섭리에서도 보이지 않는 손이 있고, 또 그리고 어, 경제적인 그런 인간의 모든 살아가는 삶에서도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이런 얘기를 써놨어요. 근데 그 근간에는 사실 이 아담 스미스가 아, 믿는 사람으로서 아, 바로 신적 존재에 대해서 아, 그렇게 언급한 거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이 세상은 정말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이제 일으킬 거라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 그 시대에 절대 강자로 군림했던 아수르가 무너지고 이제 바벨론이 드러날 것인데, 우리가 십이 장, 십삼 장을 못 보게 됐는데 이제 바벨론이 이제 멸망할 것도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바벨론이 없었던 나라가 아니고요. 원래 갈대아에 있었던 나라인데 이제 또 신흥강국으로 또 부상하게 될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몽둥이와 매로 쓰셨죠. 아수르를 몽둥이와 매로 쓰셨는데 그걸 부러뜨려 버리고, 이 바벨론은 예레미야에서 보니까 세계를 때리는 몽둥이에요. 하나님이 전 세계를 때리는 몽둥이로 세울 이 바벨론이 등극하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지각변동이죠. 엄청난 지각변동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에도 뭔가 변화가 있었어요. 어, 그들의 왕인 아, 아하스가 죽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하스가 죽었어요. 아하스가 죽고 나서 그 다음에 쓰게 되는 왕은 히스기야입니다. 우리는 이제 히스기야는 벌써 이제 마음이 조금 놓여요. 아하스 때만 해도 막 이, 막 자기 자식까지 불에다 태워 먹는 이 나쁜 왕, 잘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 히스기야가 이 이사야의 예언을 보고 지금 뭘 해야 되느냐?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이 흐름이 엄청나게 변화되어질 것인데 그 뒤에는 무슨 손이 있어요? 하나님의 손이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 우리가 십사, 그 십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의 그 손이 거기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이사야서 말씀은 이런 일들이 있기 전에 예언이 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사야는 히스기야 시대의 왕이니까 아직 바벨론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 유대가 어떻게 멸망할지 눈으로 보진 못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예언대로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이제 히스기야는 정책을 결정해야 돼요. 앗수르가 절대적인 권세가 아님을 그는 믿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제 조금 지나면은 이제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만은 이스라엘의 그 유다의 예루살렘 성을 딱 포위해 놓고는 히스기야, 아, 그 히브리 방언으로 너네들 다 죽었어. 다 들으라고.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지금 이 시대에 북이스라엘도 멸망했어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도 멸망했고 지금 딱 뭐만 남았냐? 예루살렘만 딱 남아있는 거예요. 예루살렘만. 자, 그 상황에서 지금 까딱까딱하면서 이제 죽을 것 같은 그 시간에 히스기야가 누굴 붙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붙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걸 붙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 뒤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붙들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하나 한 목숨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만 히스기야는 자기 백성들을 데리고 지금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압박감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차라리 히브리 방언으로 얘기 안 했으면 자기들끼리 그냥 다 얘기해가지고 어떻게든 유야무야하게 좀 해볼 텐데, 아, 히브리 방언으로 그냥 다 그냥 한국말로 하듯이 이렇게 얘기해버리니까 도저히 정말 감당하기가 힘든 그런 압박감 속에 있겠죠. 그런데 그 압박감 속에서도 무엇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붙들어야 돼요. 그 이후에 있는 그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신앙 공동체도 다 이 예언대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모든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신 것을 너희가 역사의 거룩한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았다면은 이제 너희가 무엇을 보아야 되겠느냐? 네가 이제 무엇을 붙들어야 되겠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많은 난리와 소문의 소리를 듣습니까? 정말 노아의 홍수 이후로 우리 이 인간의 과학이 얼마나 발달을 했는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댐을 스찬에다가, 아니, 산샤에다가 만들어놨어요. 정말 만년에 한 번 오는 홍수가 와도 까딱 없다 그랬어요. 그래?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셨는데 며칠? 두 달, 두 달.
두 달 내내 오는 거예요. 두 달 내내. 그래가지고 지금 양쯔강 쪽에서 범람할 위기가 생겨서 그 옆에 있는 뚝들을 다 터트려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논이고 뭐고 다 박살났어요. 이건 또 이 차 피해예요. 응? 야, 너 저리 가세요. 혼날라고 그냥 정신이 없어. 안 돼. 너 저기 빨리 저리 가세요. 빨리. 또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 어떤 말을 하든 하나님이 웃으세요. 비웃으셔. 너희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 세상의 지진, 기근, 홍수, 난리, 전쟁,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것에 우리는 이제 겸손하게, 겸허하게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문과 난리가 이 세상에 가득할 때에 첫 번째 꼭 깨달아야 될 것, 첫 번째 꼭 붙들어야 될 것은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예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누굴 의지해야 되느냐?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어떤 우상 앞에도 절해서는 안 되고, 어떤 이 세상에서 내가 내가 붙든 어, 주식이 얼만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만데, 이거 붙든 사람들만큼 바보 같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밖에 의지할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첫 번째 붙들어야 될 거예요. 두 번째 붙들어야 될 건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돼요. 이런 환난이 일어나고 나면 당연히 이 세상에는 곤고하고 어려운 자들이 발생하겠죠? 아니, 지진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나고 홍수가 일어나는데 왜 문제가 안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거기 안에는 곤고하고 궁핍한 자들이 잔뜩 가득하게 발생하죠. 그런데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기로 작정하셨는데 그 작정의 의무가 여러분에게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에 삼십일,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십시오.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너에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으리로다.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누굴 세웠어요? 시온. 예. <laughs> 신천지에서 말하는 무료 신학, 신학원 시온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시온은, 구약에서 말하는 이 시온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
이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어떻게 된대요? 곤고한 백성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시고 내게 물질을 허락하신 것은 내게 물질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 여유분을 가지고 어디에다 투자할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곤고한 자들을 우리가 케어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힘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는 그냥 조금만 힘만 생겨도 죄를 짓고 싶을까? 왜 우리는 조금만 돈이 모여도 그거 가지고 욕심을 부리고 싶어 할까? 제가 정말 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우리 아내를 만난 거예요. 내가 팔불출 자랑 좀 할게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아내 너무 좋은 사람이야. 내가 보니까. 요리는 그래 잘 못하는데 참 좋은 사람이야. 왜 좋은 사람이냐면 이 물질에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집이 항상 평안해. 저희 어머니가 물질에 욕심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 제 동생하고 저하고 아유 어머니한테서 뭘 물려받아야 되는데 물려받을 게 하나도 없어. 그렇게 막 책을 많이 팔아가지고 그 팔았던 그 저기는 예? 빌딩을 졌다는데 우리도 짓긴 졌어. 보니까 <laughs> 내 거가 아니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걱정이 없어. 근심이 없어. 형제간의 싸움이 없어. 필요가 없어. 다 그냥 주의 것으로 쓰면 되는 거야. 그런데 아내가 욕심을 부려버리면 나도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조용히 쥐죽은 듯이 아담이 하와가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다 그러면 나도 같이 먹어줘야 돼. 그런데 다 하나님께 드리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우리가 이게 인간이 살 때예요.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삼시세끼 먹고 그냥 잘 곳 있으면 돼. 아닌가 봐요, 여러분들은. 진짜예요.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 그렇게 막 그냥 가지려고 하면 끝도 없지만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잘 생각해 보면 이제 이 세상이 보인다니까요. 내 것만 바라보던 사람들은 절대 이 세상이 안 보여. 근데 이 세상을 이렇게 눈 크게 뜨고 보니까 어때요? 얼마나 어려운 사람이 많은지. 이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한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할 일이 너무 많아. 교회가 할 일이 너무 많아. 아유, 이 시대에 정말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나? 교회가 큰일 났네. 아니에요. 지금 기대해야 될 때예요. 영혼구원의 추수의 때가 가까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북한이 열리게 되고 중국이 열리게 되고 실크로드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사역하셨던 그 스탄 스탄까지 그냥 참, 저도 한번 카자흐스탄 가봤는데 얼마나 광활한지 정말 사람도 없어. 전부 그냥 누런 그냥 흙밖에 없어요. 흙밖에 없어. 우리나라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산인데 그 정말 광활한 대지를 여러분, 바울은 걸어다녔지만 저와 여러분은 기차 타고 갈 줄로 믿습니다. 기차 타고 가면서 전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한국교회가 세워질 수 있기를 기대하시고, 물론 교회도 욕심 부리면 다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욕심 안 부리고 영혼구원의 사역만 바라보는 교회들은 다 남은 자처럼 사람 남아서 이 마지막 때에 쓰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그렇게 쓰여야 되겠죠? 여러분 다음 세대가 그렇게 쓰여야 되겠죠? 여러분 손자를 보면서 항상 그렇게 축복하세요. 그래서 너는 세계로 선교하고 다녀야 된다. 너는 세계로 하나님의 거룩한 곤고한 자들을 세워나가야 한다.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하실지 모르겠다 하고 항상 그렇게 보세요. 애들이 그냥 막 높은 데서 뛰고 그러면 너는 어떻게 그렇게 그냥 용기가 백배하고 감사하다 할렐루야 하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 절, 삼십이 절, 삼십이 절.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그 나라 사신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막 그냥 괴롭고 힘겹고 어려운 그 사람들에게요. 그 나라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데 그 나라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답하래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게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아, 말씀에 써 있는 대로 사는 신앙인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일이에요. 말씀을 붙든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땅 가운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과 경제와 이 모든 것들이 다 난리가 날 때 붙들어야 될 거, 이 세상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 바로 보이지 않는 손, 하나님의 손이 이 땅 가운데 펼쳐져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 나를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돕는 자로 세우시기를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는요, 소중한 사람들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내 나이가 너무, 내 나이가 팔십 이상 살 수 없다는 게 안타까워. 아, 물론 더 살겠죠. 근데 그때까지 일하고 있으면 안 되지. 이러고 앉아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그때는 빨리 은퇴해야지. 칠십에 우리는 은퇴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 이 짧은 기간 동안 그 많은 역사가 일어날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워. 주님의 일이 너무너무 역사가 많이 일어나야 될 곳이 많은데, 가난한 자가 이렇게 많고 어려운 자가 이렇게 많고 궁핍한 자가 이렇게 많은데, 높은 거 높은 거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맨날 가슴 졸여. 아이고, 이거 부동산 어떻게 되나? 이거 주식 어떻게 되나? 아유, 이 세상에서 내가 우리가 이거 어떻게 되나? 근데 가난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자는 할 일이 너무 많아. 할렐루야. 어려운 자를 바라보는 사람은 내게 주신 게 너무 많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쓰임 받을 것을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기도합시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얼마나 좋아요. 지금 기도에 은사 받는 시간이에요. 언제 이렇게 기도에 은사 받을 수 있어요? 영적인 은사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신유의 은사가 충만해지고 또 우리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전도훈련도 받고 성경도 열심히 보고, 맨날 여러분 평생 그러셨잖아요. 아유, 성경 볼 시간 없어, 성경 볼 시간 없어. 여기 와가지고 성경 안 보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요. 성경 볼 시간 없어. 성경 볼 시간도 있고 하나님 말씀 볼 시간 있고. 할렐루야.